예, 호텔 로비가 이래요. 로비가 어마어마한데 어, 체크인을 하면은 이제 체크인 주셔서 하고 방 번호를 받고, 그 여기 마운틴 허브라고 음, 이렇게 여기 레스토랑에서 식사도 가능합니다. 내일 아침 일찍 비행기라서 뮌헨공항 여기 힐튼 호텔을 예약했어요. 근데 여기는 음, 뭐, 아, 공항이라서 뭐가 없을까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요. 우리 저녁은 여기 어, 에어브로이에서 어, 슈바인 학센을 먹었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가격은 조금 뭐, 뭐 비싸요. 여기 맥도날드도 있고 안에 가면 그냥 레스토랑, 카페 다 있어요. 그래서 어, 공항에, 그리고 저기 레베라고 슈퍼도 있어요. 슈퍼마켓에서 뭐 간단하게 사가지고 호텔에서 먹어도 되겠지만 어, 저는 여기서 음, 에어브로이에서 뮌헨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에어브로이는 이제 여기 맥주 <laughs> 맥주를 여기 생맥주를 먹고 어, 슈바인 학센 하나 정도 먹어주면 굉장히 독일에 온 느낌이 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힐튼 호텔에 들어갑니다. 게 이게 지금 뮌헨 공항 지도예요. 터미널 원이 이쪽에 있고 터미널 투가 여기 있는데 어, 이 맥포럼이 중앙광장이에요. 그래서 뭐 이 안내도 보면은 어, 맥포럼 쪽으로 가라 이런 말이 있는데 그거는 중앙으로 오면 되는 거예요. 뮌헨 공항은 이 터미널 원하고 터미널 투가 바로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뭐 셔틀을 타거나 굉장히 멀, 우리나라처럼 멀리 있고 이렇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이 힐튼 호텔도 터미널 원에 묵든지 투에 묵든지 바로 터미널 원에서 터미널 투로 가는 여기로 보면은 바로 이렇게 힐튼 호텔이 보입니다. 그래서 저기 지금 걸어서 올라가는 분도 있는데, 아, 짐을 들고 굳이 걸어 올라갈 건 없고요. 이렇게 가면 이제 힐, 힐튼 호텔 입구가 보입니다. 터미널 원에서 내리신 분은 터미널 투로 이렇게 그 터미널 투 쪽으로 오면 이렇게 힐튼 호텔 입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힐튼 호텔을 안에서 찾아보면 이렇게 안내가 잘 돼 있어요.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또, 또 문이 있어요. <laughs> 들어갑니다. 아, 이렇게 들어오면 터미널 F가 또 있는 모양인데 아마 domestic인 것 같아요. 여기 리프트 호텔, 저 리프트를 타고 어, 힐튼 이렇게 보입니다. 마운틴 허브라네요. <laughs> 여기 수영장도 좋아요. 음. 그리고 리프트 호텔 여기 타고 가면은 호텔로 갑니다. 마운틴 허브 스파라고 오면은 예, 거의 뭐 있는 동안 시간은 이렇습니다. 보면은 아유르베다 마사지는 육십 분에 백 유로 정도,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수영장. 음.
아, 일로 들어가야 되나. 사실 우리가 이제 출발한 데가 유원이에요. 이제 이로 올라갑니다. 그럼 좀 이원에 도착했습니다. 어, 이렇게 헨, 에, 호텔 로비가 이래요. 로비가 어마어마한데, 어, 체크인을 하면은 이제 체크인 주셔서 하고 방 번호를 받고, 그 여기 마운틴 허브라고, 어, 이렇게 여기 레스토랑에서 식사도 가능합니다. 이제 우리는 저기 저쪽 방을 배정받았어요. 여기는 이제 엘리베이터가 여러 군데 있어서 헷갈릴 수 있으니까, 어, 내리고 탄 데를 잘 기억하세요. 그리고 여기 이제 우리는 아침에 이제 일찍 출발이라 아침 포함 안 해서 뭐 조식에 대한 리뷰는 없겠습니다. 이렇게 비즈니스 센터가 있어서 이런 것도 이용할 수 있어요. 이제 우리 방으로 가려면 이 키를 대야지 이게 누를 수가 있어요. 여기 방으로 갑니다. 일박 이일을 공항 힐튼 호텔에서, 뮌헨 힐튼 호텔에서 자고 가는데요. 어, 잠깐 이 공항 이게 경유하거나 뭐 아침, 우리는 아침 일찍 비행기를 타는 관계로 여기서 묵었는데, 그러기에는 너무 좋은 호텔이에요. 어, 뭐 힐튼 호텔, 힐튼의 이름이 있죠. 그, 어, 일단 뭐 이렇게 방이 커요. 어, 근데 뭐 예약하고 나니까 업그레이드 가능하다고 계속 문자 오는데 굳이 업그레이드 안 해도 이렇게 공간이 커서 너무 잘 지냈습니다. 아, 방. 그리고 일단, 어, 타월 뭐 이런 것도 괜찮고, 요새는 환경보호를 위해서 이렇게 샴푸 이런 거는 다 이렇게, 어, 다 이렇게 비치가 돼 있어요. 근데 나는 이게 좋은 게, 어, 이게 충분히 뭐, 어, 내가 쓰고 싶은 만큼 쓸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이제 세면대도 깨끗하고, 그리고 헤어드라이기도 빵빵하게 잘 되고, 이렇게 내 얼굴 엄청 크게 나오는 거울도 있어서 화장할 때 뭐 눈이 나빠도 좋고, 타월도 뭐 그냥 호텔. 그리고 이게, 어, 체크인 할 때 물어보더라고요. 샤워룸으로 해줄까, bathroom으로 해줄까 해서 나는 bath, 나는 이렇게 물 반신욕 하는 거 좋아해서 bathroom으로 이제 해달라고 해서 bathroom으로 선택하게 돼 있더라고요. 이 선택했고요. 침대도 물어보더라고요. 두 개 separate 된 거 해줄까, 붙은 거 해줄까 해서 붙여달라고 했더니 이렇게 아주 큰 침대에서 거의 separate <laughs> 분리돼서 자는 기분으로 잘 수 있었고요. 그리고 뭐, 음, 이 조명, 전기 이런 거 다 뭐 힐튼답게 아주 완벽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소파도 있고 이렇게 또 의자에 앉아서도 있을 수 있어서 뭐 이렇게 밖에서 뭘 먹을 걸 사와서 먹어도 아주 쾌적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이고요. 짐은 여기 이제 짐을 여기 이렇게 풀어서 올릴 수 있어서 좋았고요. 텔레비는 아쉽게도 스마트 티비가 안 돼서 그냥, 어, 독일 저기 방송만 봐야 돼요. 그리고 민 여기 이제 커피, 뭐 티 이런 거 다, 어, 커피, 티 이런 거 전부 다 아주 잘 돼 있어요. 페퍼민트 뭐 하고 있는데 나는 뭐 별로 별, 티는 안 좋아. 티 그냥 그래서 이거 커피는 아주 커피가 너무 맛있어서 다 먹어버렸어요. 뭐 이게 전기 포트도 있어요. 독일은 전기 포트 있는 경우 별로 없는데 여기 전기 포트 있어서 물을 끓여 잘 먹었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어, 와인, 어, 와인잔하고 이런 잔도 있어요. 근데 안 썼어요. <laughs> 그리고 여기 이제 미니바 냉장고에 이렇게, 어, 다 이거는 돈을 내야 돼요. 돈 내고 먹어야 하는 것들이에요. 여기, 어, 체크인 할 때 오십 유로를 deposit 했어요. 거기서 이제 내가 먹은 거를 제하고 여기 다리미대도 있어요. 다리미대 이렇게, 어, 이렇게 비, 푸시하면은, 어, 푸시하면 이렇게 다리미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비즈니스로 오신 분들은 아주 다리미 옷 같은 거 다리입기 괜찮게 돼 있고요. 그리고 옷장도 아주 넉넉하게. <laughs> 근데 넉넉할 필요가 없죠. 스테이니까 넉넉하게 이렇게. 이게 비밀금고도 이게 안전금고도 있고요. 안전금고 쓸 일도 없었습니다. 이게 서랍장도 있고 아주 잘 지냈습니다. <laughs> 이렇게 잘 있습니다. 여기 전신거울도 있죠? 전신거울에서 내가 일단 나의 전신을 보고 이렇게 몸가짐을 체크하고 그러고 갑니다. 어, 와이파이는 여기 체크인할 때 이렇게 와이파이 이걸 줘요. 프로, 근데 여기는 이제 방번호 이렇게 해서 와이파이도 이제 체크인을 해야 돼요. 그래서 들어가서 힐튼 Honors 하고 요 밑에 음, promotional code를 넣어야지 이게 속도 빠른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어요. 안 그러고 그냥 체크인 하면은 아주 그냥 느려 터진 와이파이를 쓰게 되죠. 음. 이거를 꼭, 어, 챙기셔서 어, 속도 빠른 와이파이를 사용하세요. 저기가, 음, 리셉션이에요. 저기서 체크인 체크아웃하고, 그리고 이게 아주 저기가 이제 마운틴 허브로 여기 힐튼 호텔 조식 이제 아침 먹고, 여기는 또 바도 밖에 있어서 저녁에 여기서 뭐 칵테일이나 이런 거 한잔 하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어, 아침 일찍부터 조식을 주네요. 여섯 시부터 주는 모양입니다. 근데 우리는 공항 가서 또 뭐 라운지 가야 돼서 그냥 갑니다.
여기 피트니스 센터, 뭐 수영장 이거 다 있는데, 어, 피트니스 센터하고 수영장은 사진을 못 찍게 해서 못 찍었는데 이용하실 분은, 어, 자유롭게 이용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 비즈니스, 어, 그 비즈니스로 여행하시는 분은 되게 조, 좋을 것 같아요. 비즈니스 센터가 있어가지고 모든 그거를 뭐 비용만 지불하면 <laughs> 도와줍니다. 어, 체크아웃을 했습니다. 그리고 deposit 했던 오십 유로를 현금으로 돌려받았어요. 그리고 이제는 아, 어, 힐튼 호텔이 정말, 아, 공항 안에 있어서 그런지 너무 쾌적해요. 이 로비도 크고 뭐 아주 시설도 좋고, 그리고 이 힐튼 호텔이 나가면 바로 뮌헨 공항 광장이 나오는데 거기 식당들도 많고, 그리고 또 슈퍼마켓도 있어요. 그리고 뭐 또 밀러 약국 뭐 이렇게 편의점도 있고 밀러가에서 선물 살 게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 아주 힐튼 호텔에서 묵으면서, 어, 여행을 마무리하는 거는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